갯바위의 흑기사 뱅에돔. 녀석과의 머리싸움이 시작된다.
좋습니다. 자, 씨알 좋습니다. 아따. 자, 연속된 입질입니다. 야, 이놈 찬다요.
남해 바다에서 뱅에돔이 솟구친다.
그렇지. 아따, 좋습니다.
당찬 손맛, 마리수 재미는 뱅에돔 낚시만의 매력이다. 꾼들 사이에 간간이 절해져 범접하기 쉽지 않은 뱅에돔 숙회로 멋진 뒤풀이까지. 낚시는 즐거워. 매혹의 춤사위가 시작된다. 코끝 찡한 갯내음이 바람에 실려오고 낚시선의 힘찬 엔진 소리는 군들의 발길을 재촉한다. 오늘의 대상은 갯바위 흑기사 뱅에돔이다. 난류성 어종으로 수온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뱅에돔. 녀석과의 특별한 만남은 즐거운 기대를 낳게 하고 있다. 우리들의 행보는 남해 동부권 뱅에돔 낚시 개막을 알리고 초반 시즌 유명 포인트를 두루 탐사해 올 한해 뱅에돔 낚시 승패를 가늠해 보자는 것이다. 이름난 포인트들이 한눈에 들어오고 더 큰 심호흡으로 바다를 맞이해본다. 갯바위 낚시에는 신경 쓸 것들이 많다. 조류와 바람, 물때 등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야, 저 너울이 되겠나? 너울이 들어가 안 되겠는데. 삼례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파도가 노을이 쭉쭉 올라오기 때문에 낚시하기가 좀 불편해서 저 광주섬으로 이동 중입니다.
최선책이 아닌 차선책. 하지만 광주여 역시 이름값을 하는 곳이다. 처음처럼 새로운 마음으로 바다를 맞이한다.
저희들이 내린 이곳은 광주여 욕지도 최남단 떨어진 섬입니다. 광주여라는 섬인데 전체적으로 여기도 보면은 조류 소통도 좋고 여도 상당히 지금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 수심도 거의 10m 기준으로 해서 한 100m까지 계속 꾸준한 여로 이루어져 있고, 철 따라 지금 우리가 노리는 뱅에돔을 비롯해서 가을, 겨울 감성돔, 그다음에 여름엔 또 참돔, 다양한 어종들이 상당히 많이 낚이기로 유명한 곳이고 거의 야영을 상당히 많이 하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야영하기도 좋고, 뱅에돔 낚시에서 최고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일단 배에서 내리면은 채비하기 전에 먼저 밑밥으로 계속 뿌려놔 놓고 밑밥을 넣어놔 놓고 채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뱅에돔이 밑밥을 주고 하는 사이에 떠오를 수 있도록 뱅에돔 밑에 있는 뱅에돔들을 위로 올리기 위해서 계속 밑밥을 뭐 어느 곳에도 관계 없으니까 지금 낚시하려고 주는 게 아니고 뱅에돔을 피어 올리기 위해서 주는 거니까 덤성덤성 이렇게. 자, 일단 밑밥을 먼저 투여해서 물밑 상황을 먼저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편광 선글라스는 해수면의 눈부심을 줄이고 물밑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뱅에돔 낚시 필수 아이템이다.
뱅에돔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밑밥인 것 같습니다. 밑밥도 중요하고 또 밑밥 동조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늘 크릴을 조금 무겁게 했습니다. 혹시 또 처음 온 포인트라서 아무래도 피는 것보다는 조금 바닥에서 좀 한 3, 4m권 한 더 깊이는 더 깊이 아마 뱅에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무겁게 해서 저는 크릴 2장에 파우더 1장, 그리고 빵가루는 카멜레온 5장을 넣었습니다. 상황에 맞게 일단 제가 또 여분을 또 준비했으니까 일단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한번 밑밥도 또 변화해보고 채비도 변화를 한번 해가면서 오늘 한번 뱅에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뱅에돔 낚시에서 조과를 결정하는 변수는 결국 활성도다. 수온, 물색, 조류 등의 변수에 따라 표층까지 완전히 떠올라 먹이 다툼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은신처에 박혀 입을 닫기도 한다.
오늘 제가 선택한 채비는 원줄은 1.75 원줄, 찌는 제로 알파, 제로보다 조금 부력이 더 낮은 제로 알파. 그 다음에 오늘 특이하게 요 도래를 하나 채웠습니다. 왜 도래를 채웠냐면은 이 수중찌가 거의 약간 아주 천천히 깔아앉지도 않고 뜨지도 않고 이런 상황이라서 도래를 힘을 빌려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도록 도래를 하나 달았고, 그 다음에 목줄은 1.2호, 1.25에 한 2m 정도 두었고요. 목줄에서 한 30cm 위에 G7 봉돌 하나 물렸습니다. 바늘은 뱅에돔 바늘 5호. 뱅에돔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변하니까 이 채비를 한번 해보고 이게 안 맞으면 또 다른 채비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이 채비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녀석들의 부상을 기다릴 차례이다.
욕지도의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자, 뱅에돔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밑밥을 좀 줘놨으니까 어떤 반응이 안 있겠습니까? 일단 먼저 그릴로 한번 해보고.
마음 가득한 기대감으로 미끼를 끼우고 채비를 날리며 정성 들여 밑밥을 뿌려본다.
자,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자, 힘있게 쫙 들어가야 되는데.
뱅에돔 낚시 본격 시즌을 알리는 것은 녀석들의 부상이다.
첫 캐스팅에, 자, 뱅에돔입니다. 씨알은 안 크네요. 자, 씨알은 안 크지만 바로 뱅에돔 바로 나네요. 자, 첫 캐스팅에 바로 나왔습니다.
개구쟁이 녀석이다.
첫 캐스팅에 아름다운 뱅에돔이 왔습니다. 씨알은 너무 적어서, 자, 방생을 하겠습니다. 아따, 고맙다. 고맙다. 자, 오늘 뱅에돔이요 들어간 거 확인됐으니까 좀 더 큰 놈들이 나올 것 같고, 이거 원래가 좀 씨알이 좀 굵은 곳이니까 좀 씨알이 좀 되는 놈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첫 캐스팅이 나왔다는 게 뱅에돔이 확인이 되었다는 것만 해도 반은 성공입니다. 씨알이 큰 곳인데 씨알이 장기 올라오네. 자, 지금 팽광을 제 눈에는 지금 보이는데 뱅에돔이 많습니다. 지금 상당히 많은 개체수가, 아이고, 씨알이 그렇게 안 크네요. 지금 많이 떠오릅니다. 지금 뱅에돔이 밑에서 확 피어나네요. 많이 부상합니다. 좀 있으면은 이걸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다가 안 되면은 목줄까지 한번 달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씨알이 자라서 아직까지는 큰 놈들.
구성업군도 입질을 받아낸다. 단단한 어체, 바다의 흑기사다.
찍으면 되겠네 그래도. 자, 첫 캐스팅에 바로 입질을 받았습니다. 씨알은 조금 그래도 준수한 편이지만 지금 수심이 한 4m, 5m 밑에서 좀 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뱅에 얼굴을 확인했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한번 큰 놈들을 많이 낚아내겠습니다. 자, 욕지도 광주섬 첫 뱅에입니다.
마리수 조과를 위해서는 빠른 손놀림이 필요한데 뱅에돔이 낚이면 바로 살림통에 넣고 기포기를 틀어주면 싱싱하게 살릴 수 있다.
킹들이가. 저희가 이 낚시하는 지점은 조경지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기서 물이 조류가 이쪽으로 쭉 뻗어가 저쪽에서 뻗어가고, 여기는 우리가 낚시하는 지점은 거의 조경지대로 조류가 이쪽으로 쫙 붙었다가 이쪽으로 붙었다가 이쪽 조류가 세면은 이쪽으로 붙었다가 저쪽 조류는 저쪽으로 붙었다 이런 상황입니다. 조류는 상당히 좋은 곳이 지금 좋습니다.
밑밥에 정성을 기울이는 것이 뱅에돔 낚시 성공의 지름길이다.
자리 좀 또 올라오는구나.
뱅에돔 유인책 특효 미끼가 등장한다.
미끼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빵가루로. 자, 지금 자리돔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갑자기 미끼를 이 제가 만들어 온 미끼, 직접 만들어 온 미끼를 사용하겠습니다. 빵가루 미끼. 자, 해보겠습니다.
뱅에돔 낚시의 천적. 잡어를 겁내면 뱅에돔 낚시를 할 수 없다. 생각하는 낚시에 즐기는 낚시의 접목. 뱅에돔 낚시 매력이다.
자, 이번에는 씨알 좋습니다. 자, 이런 놈들 와야 되는데, 자, 조금 낫네요.
제법 살이 오른 욕지도 흑기사다.
자, 점점 씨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장 상황으로는 잡어가 잔씨알의 뱅에돔과 자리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잔씨알의 뱅에돔과 자리돔은 발밑으로 모아놓고 좀 멀리 쳐서 씨알 좋은 뱅에돔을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때가 되니까 붉은 씨알의 뱅에돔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점점 씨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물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녀석들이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다.
씨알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가까이보다 조금 멀리서 치니까 확실히 큰 것들이 조금 멀리 나간 것 같습니다. 이제는 포인트 공략을 조금 멀리에서 큰 놈을 솎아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멀리서 물지?
예, 아버지 멀리서 보겠습니다.
멀리서 씨알 좋은 놈 좀 멀리서 했네.
예.
아따, 씨알 좋습니다. 아따 좋습니다. 역시 멀리는 씨알이 좀 좋네요.
욕지도 흑기사들의 귀한 방문이 이어지고 있다.
으쌰. 으쌰. 자, 이 단단한 어채 정말 멋있습니다. 자, 제가 바라던 놈이 역시 올라옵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해서 이런 놈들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활순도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서 봐도 뱅에돔이 확 피는 게 보이니까, 보일 정도니까 지금 온 욕지 전역에 뱅에돔이 붙은 것 같습니다. 밑밥을 잡어를 모으기 위해서 계속 주고 멀리를 쳐서 좀 큰 놈을 노리고 있는데, 밑밥을 너무 많이 투여하는 것도 뱅에돔에 좋지는 않습니다. 뱅에돔들끼리 자기들끼리 경쟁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해서 애를 태우는 게 뱅에돔 낚시가 꾸준히 시간이 이렇게 지속되어도 계속 낚을 수가 있습니다. 계속 밑밥을 처음에 많이 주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아주 약해진다든지, 안 그러면은 배가 부르면은 뭐 다른 걸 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밑밥을 많이 주지는 말고 상당히 애를 태우는 식으로 주는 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씨알 좋습니다. 아따. 자, 연속되는 입질입니다. 아따, 야, 이놈 찬다요. 자, 제법 힘을 쓰는 겁니다. 그렇지. 아따, 좋습니다. 자, 욕지도산 흑기사입니다.
씨알 굵은 녀석이다.
멋집니다. 당찬 손맛 진짜 멋집니다.
부지런한 움직임이 계속된다. 벵에돔 낚시는 조류를 읽고 밑밥과 미끼를 동조시키면서 낚아내는 두뇌 게임이면서 마리수 재미와 단단한 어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당찬 손맛이 최대의 매력이라 할 수 있다.
자, 먼저 공략 지점에 밑밥을 투여하고 그 다음에 내 채비를 던져서 그걸 끌어당기면 좋습니다. 끌어당겨도 됩니다. 끌어당겨서 동조될 수 있도록 밑밥과 미끼가 동조될 수 있도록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먼저 뭐 캐스팅하고 밑밥을 치는 경우도 있고, 어느 경우든 관계가 없습니다. 동조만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동조를 잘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어느 방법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최고 중요한 거는 밑밥과 내 미끼의 동조니까 벵에돔의 낚시에서는. 자, 벵에돔이 물속에 있다면 내 미끼와 밑밥과 동조가 되면은 거의 100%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안 되면은 벵에돔을 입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벵에돔이 많아도 동조가 안 되면은 밑밥과 미끼가 따로 논다면은 입질 받기가 상당히 힘들죠. 맞습니다.
다시 시원하게 낚싯대가 휜다.
우와, 이러면 밑으로 바로 휘네. 어어어. 야, 많이 차네요. 많이 차. 씨알이 따라도 당찬 손맛입니다. 어이구, 씨알도 좋네요.
당찬 손맛을 안겨준 녀석이다.
자, 이 맛이 벵에돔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벵에돔은 이 마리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통에 먼저 고기를 넣었다가 벵에돔이 잘 떨어졌고 벵에돔이 안 좋다 싶으면은 살림망으로 이리 하는 게 마리수를 하는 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잘 살려갈 수 있는 길이고요. 싱싱하게 집에까지 잘 살려서 가는 길이긴 합니다. 아이고, 귀한 고기는 귀하게 대접하는 게 고기에 대한 예의 아니겠습니까? <laughs>
낚시는 늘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하는 마력의 스포츠다.
아무래도 조류 소통이 저쪽보다는 이쪽이 더 원활하네요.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씨알 큰 놈을 다시 공략해 보겠습니다.
갯바위 흑기사, 녀석들의 귀한 방문이 이어지고 있다.
아, 다 깊이 주문해요. 씨알이 좋습니다. 우싸! 아, 다 씨알 좋네요.
짜릿한 손맛은 계속된다.
자, 야, 깊이 숨습니다, 이거는.
단단한 어채, 바다의 흑기사다.
여기서는 지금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뜨진 않았고 완전 바닥에서 입질을 했습니다. 지가 쭉 한참 내려가서 입질을 받았거든요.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한번 내려보고. 아, 또 당찬 손맛입니다.
연속 어실! 아기자기한 즐거움이 이어지고 있다.
아, 또, 어이구, 씨알 좋네. 아이고, 당찬 놈을 만났는데, 아, 또 목줄이 1.25가 퉁 터지네요.
대자연의 아름다움 속에 낚시의 즐거움을 고스란히 간직하는 아름다운 조행이다. 짜릿한 손맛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 채비를 던지기 무섭게 찌를 가지고 들어가는 연속 입질과 마릿수 재미가 벵에돔 낚시의 매력이다. 대박은 아니지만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손맛 좋은 벵에돔이 벌떡벌떡 마릿수로 물어주었다. 가슴 두근거리게 하는 즐거움의 계절이다. 낚시의 또 다른 즐거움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다. 벵에돔 요리는 요리사의 손끝에서 달라진다. 구명혜 씨는 벵에돔 회맛을 제대로 살리는 단골집을 찾는다.
벵에돔 회 중에서도 오늘은 유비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철망은 이제 요리에 쓰는 이제 받침대로 많이 쓰는데, 유비끼를 하게 되면은 이 생선에 오그라듦이 많기 때문에 이걸 덮어 가지고 하시면은 좀 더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 유비끼의 어떤 그 목적은 이 벵에돔의 어떤 잡냄새를 조금 제거하면서 좀 더 식감이 풍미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 유비끼이기 때문에 조금 살결이 탄다고 생각하실 정도로 좀 강하게 해주시는 게 사시미를 드실 때 좀 더 풍미를 느낄 수가 있고 맛이 있습니다. 유비끼를 하실 때는 한 번에 불을 쪼이게 되면은 그 껍질에 어떤 쪼그라듦이 심해가지고 모양이 좀 자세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적으로 한번 구워주시고 다시 2차적으로 좀 세게 불을 구워주시는 게 생선도 좀 더 모양이 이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토치로 불맛을 낼 때는 가장자리가 설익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고 골고루 빠르게 익히는 게 핵심이다.
직화구이를 하신 다음에는 이제 냉동실에 조금만 넣으셔가지고 많이 이제 냉동을 시키게 되면 생선이 얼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니 열이 가실 정도만 해가지고 약 한 5분 정도만 식히시면 됩니다.
숙회는 유비끼, 히비끼, 마스카와 등 우리말보다는 일본어로 빈번하게 사용하는데 모두 뜨거운 맛과 차가운 맛의 이색적인 별미를 즐기는 것이다.
냉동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뱅에돔 같은 경우에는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제 저 양념 같은 경우를 초장이나 이런 된장보다는 좀 그 담백한 와사비장에 찍어서 잡수시는 게 좀 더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고, 혹 꼭 이제 좋아하신다면은 이제 뭐 초장하고 된장하고 좀 섞어서 잡수시면은 조금 더 드시기가 좀 편하실 겁니다.
꾼들 사이에 간간이 절해져 범접하기 쉽지 않은 뱅에돔 숙회로 멋진 뒤풀이까지. 이제 맛의 향연이 시작된다. 새콤달콤 여름철 최고 별미 뱅에돔 물회. 시원하고 깔끔한 육수가 일품인 물회는 여름날 무더위를 한방에 날려버린다. 고소하고 담백한 뱅에돔 통구이까지 직접 낚아서 먹는 뱅에돔 요리의 향연이다.
뱅에돔 낚시에서 이 참 손맛도 참 중요하지만은 손맛보다 더 중요한 입맛. 보십시오. 진짜 맛이 있습니다. 이게 유비키 회를 해 먹으면은 이 회같이 맛있는 고기도 또 없습니다.
낚시는 즐거워.
또 한번 입보다
지금 남해 바다는 손맛과 흥이 있는 바다의 계절로 접어들고 있다.
<laughs> 맛있죠? 한 대로 먹어도 되고, 자, 소주 먹고 자.
이 뱅에돔회는 아무나 즐길 수 없는 그런 회입니다. 우리 낚시꾼들만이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맛있는 음식.